커피 한잔하고 맛집으로 소문난.
울산시 울주군에 위치한 태양제면소는 언양 메가마트에서도 갈 수 있으며 울산역에서도 갈 수 있습니다. 맛집만 고집하는 고객, 지역 주민과 관광객에게 사랑받는 인기 맛집입니다. 태양제면소는 아기자기한 실내 분위기와 친절한 서비스를 제공하여 단체 모임이나 가족 단위 방문객에게도 적합합니다. 이곳은 신선한 재료로 만든 다양한 면 요리를 전문으로 하며 특히 고탑덮밥과 직접 손으로 뽑은 면이 특징입니다. 메뉴는 고탑덮밥, 순두부찌개, 충무김밥, 칼국수, 비빔국수, 그리고 맛있는 육수로 유명한 국수들이 있으며 정성 가득한 조리 과정들이 돋보입니다. 식사와 함께 곁들이기를 좋은 다양한 반찬도 준비되어 있어 한 끼 식사로 충분한 만족감을 줍니다. 또한 주말에는 특별한 메뉴가 추가되어 더욱 풍성한 선택을 제공합니다. 위치는 울주군의 주요 도로와 가까워 접근성이 좋습니다. 주차 공간도 충분히 마련되어 있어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태양제면소는 맛과 정성을 담은 고탑덮밥과 면 요리를 통해 울산의 미식 문화를 경험할 수 있고 시골 풍경을 감상하는 좋은 장소입니다. 한번 방문하시면 후회하지 않고 맛을 보겠습니다.